동전의 양면처럼 있는
네, 이게 제가 동면의 양점, 양면이다. 아까는 같은 한 묶음이다 얘기했던 바로 윤, 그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장모 이야기. 자, 이게 라임 얘기가 갑자기 청와대로 튀게 된 바로 그날이 바로 예, 정말 공교롭게도 지금 두 차례에 걸쳐서 방송이 나왔는데 그
장모님의 의혹이 엠비씨 스트레이트를 통해 가지고 방송된 바로 그 다음 날. 그래서 진짜 모든 언론들이 이 스트레이트에 나와 있는 장모님의 의혹으로 도배를 해야 되는 그날 라임
그러니까 이거를 이래놓고서는 <clears throat> 나는 검찰한테서 아무것도 받지 않았다.
라임
엘에이. 그래, 안 받았다 쳐. 안 받았다 쳐. 그런데 봅시다. 어떤 짓을 어.
고나고나 참 피곤하겠다 너도.
참, 근데 정말로 보면은 정말 답답한 것이 이거를 희한하게 갖다 붙여요.
음, 예.
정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어떻게 갖다 붙이느냐면은 이거를 그 라임 사태에서 어떻게 이제 룸살롱 이런 거랑 갖다 붙이면서 보니까 나랑 성수님이랑 룸살 그 룸살롱 가서 술 마셨다 이거예요.
어떻게 붙였어요? 음, 음, 음.
근데 여기에 어 없지.
그런 적 없어. <laughs> 마누라가 듣고 있는데 지금 깜짝 놀랐지.
<clears throat> 근데 거기에
예.
예시를 든 거잖아요.
예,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벌쩍벌쩍 뛰어보니까 더 이상해.
<laughs>
진짜 이상해.
자,
뭐 갑자기 이렇게 크게 웃는 건 더 이상해.
이렇게 몰아가는 게 검찰이야 지금.
<laughs> 당해보니까 재밌죠.
아, 땀이 나는데요.
<laughs>
예. 그런데 어떻게 엮고 있느냐는 거죠, 기본적으로.
네. 자, 이게 보면은 이 윤석열 검찰총장의 장모 얘기가 나올 때마다 이게 터졌죠.
예, 예,
한 번은 바로 방송 나온 바로 그날, 한 번은 나오기 직전, 하루나 이틀 사이에 계속 같이 엮어줘요.
예, 예,
자꾸 보는데 지금 이번에는 결국에 그걸로 라임 사태 가지고 이걸 덮지를 못해.
예.
지금 언론에서 다 라임을 가지고 도배를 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당장 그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그래 윤석열 장모는 뭐야 이렇게 되는 한단 말이에요.
음. 아니 기본적으로 라임 사태에서 지금 현재 기사화할 게 별로 없어요.
그렇죠.
뭐 예를 들어 아까 말했던 오급 행정관 같은 사람을 집중적으로 인터뷰를 하거나 이런 거라도 나와야 되는데 그런 거 자체를 못 하잖아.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러면 알맹이가 있는 세, 세칭 그 알맹이가 기사 안에 최소한 뭐 어느 정도라도 있어야 기사를 갖다가 이제 살을 붙이고 막 이럴 건데 그럴 게 없으니까 결국은 이상한 의혹만 뿌릴 수밖에 없으니 기사의 힘이 약해져. 약해지니까 오히려 더욱더 의혹만 강화되고 윤석열 장모에 대한 그런 호기심만 더 커지게 되는 그런 결과를 빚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상태죠. 그런 딱, 딱, 딱 그런 상황인데 윤석열 검찰총장의 장모 얘기는 지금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의구심을 갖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음. 예.
지금 이거는 조만간 어 아마 터질 것 같은데 결국에 그러니까 검찰에서 뭐라고 하느냐?
예. 음.
아, 수사를 했다. 수사에 착수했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런데 어, 그놈의 위조된 그 잔금 증명서가 공소시효 만료되기 이 주 전에 착수를 했어요.
자, 그게 지금 의, 의정부 의정부 지검으로 지금 가 있는데요.
아름다운 이님 감사합니다. 예. 의정부 지금.
이게 이것도 보면은 원래는 이게 돌고 돌고 돌다가 버, 대, 그, 검, 그 법무부에 이게 그 탄원서가 들어가요.
예.
그래서 법무부가 이걸 대검에 내려보냅니다.
예. 예.
수사하시오.
음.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들이 결국에 중앙지검을 거쳐서 다시 이게 의정부까지 간 거예요. 그러니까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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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린 거야.
돌리고 돌리고. 진짜 민감한 거 하기 싫은 거야 서로.
그러니까 이게 서울중앙지검에 있으면 당장 욕을 욕을 먹겠거든.
그렇지.
그러니까 조금 바깥으로 돌려놓는 거예요.
어.
그래서 중앙 의정부 지검으로. 근데 의정부 지검으로 보냈는데 이제 드디어 이제 의정부 지검으로 보냈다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피해자들을 불러가지고 피해자들의 고발인 조사, 고소인 조사를 해서 지금 진행 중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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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볼 때는 이게 고소인 조사를 할 상황이 아니에요. 피고소인 수사는 왜냐 이거는 수사가 할 게 아니고 이미 수사는 끝났어요. 왜 증거물 자기들 말만 따라 증거물이 나왔잖아요.
그렇지.
증거물이 어디서 나왔다? 법정에서 나왔어요. 법정에서 나왔다고.
그래서 그걸 또 인정을 했어, 장모가.
그랬으면 그러니까 아, 자백을 했지 않습니까?
자백을 했잖아. <laughs> 재판 기록에 다 있잖아.
그랬으면 이거는 그럼 이거는요 수사를 할 사안이 아니고 당장 기소를 해야 될 사안이에요.
일단 체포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기소부터 해야 될 사안인데 기소할 생각을 안 하고 있다라는 거에 이거는 결국에 뭐냐면 이 사람들이 계속 눈치를 보겠다는 눈치 여론의 흐름을 보다가 넘길까 말까 넘길까 말까 하다가 적당한 시간에 넘기겠다.
넘길까 말까, 넘길까 말까, 넘길까 말까.
그렇죠.
이거 빨리 넘겨라. 어, 제발. 그런데 지금 우리가 요거 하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리를 해주십시다. 자, 지금 당장 기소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과 지금 고발인 조사를 해야 되는 것과 이 사건이 어떤 상태일 때 차이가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주세요.
음. 고발인 조사는 이제 수사의 시작이에요.
응. 그러니까 사건을 몰라 내가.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어.
내가 몰라. 검찰인데 어? 이 사건 잘 모르겠는데 고발 고소장 받는데 어, 확인할 게 좀 있네. 자, 고발인 나와보세요. 자, 요런 내용이 어떤 내용이에요?
자,
증거 있어요? 이러면서 확인하는 게 고발인 조사.
간단하게 설명하면 그렇습니다. 나경원 지금 벌써 열한 차례 고소, 고발을 당했잖아요.
고발인만 조사하고 있어.
예, 고발인만 계속 조사하는 거. 쉽게 말해서 <laughs> 이제 시작이고 앞으로 더 안 나갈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예.
자, 그런데 이걸 가지고 수사에 착수했다. 심지어는 뭐 나한테 보고하지 마라. 아니, 지는 언제 뭐 저 조국 장관 그 수사하면서 청와대 보고했냐고. 청와대 압수수색 들어가면서 보고했냐고. 안 했잖아. 그럼 당연히 지도 보고받지 않는 게 당연한 거지. 왜 당연한 걸 당연하지 않은 것처럼 얘기를 해? 이 뻔뻔스러운 인간아.
그 사람은 그런 얘기를 안 했을 수도 있어요. 밑에서 알아서 그 심기를 갖다가 불편하게 하기 싫은 그런 기자들이
그렇죠.
소설을 쓴 거야 사실은. 어?
소설을 썼는지 뭘 썼는지.
왜냐? 검찰인데 검찰 장모를 갖다 수사하는데 이게 보고 라인에 있는데 이게 보고를 받는다고 안 써주면은, 그러니까 보고를 안 받는다는 말을 안 써주면은 우리 교주님께서 <laughs> 의심을 받게 되거든.
<laughs> 교주님께서
그러니까 밑에서 써주는 거지.
아니 그 뻔한 얘기, 아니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네.
윤석열 검찰총장이 조국 장관 그 압수수색하고 뭐 그, 그 심지어 구속영장 청구할 때 청와대 보고했어요? 안 했잖아요.
네.
어? 그 뭐 울산시장 뭐 그 선거 개입 사건 이거 의혹 그거 조사를 할 때 청와대 압수수색 가면서 뭐 사전에 뭐 협의하고 했나? 안 했잖아요. 협의 안 하고 어? 그냥 막 지르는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본인은 그렇게 당연하게 해놓고서는 마치 자기들은 지가 수사 받을 테니까 당연하지 않은 것처럼 하는 거 치사한 짓이에요. 치사한 짓. 그리고 그걸 그렇게 되면은 어, 야 윤석열 니는 옛날에 안 그랬나? 이거 당연한 거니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고 해야지. 그걸 그대로 엄청난 거 하는 것처럼 그걸 받아 쓰는 기자, 야 진짜 창피하다 이 새끼들아.
음. 장용진 기자님이 지금 계속 흥분하고 있다고 어, 잘못하면 혈압 터지겠다고 걱정하시는 분이 많아요. 그게 걱정이 되면 지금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laughs> 제발. 좋아요가 지금 이천이백 명 가까이 들어와 계신데 좋아요가 천오백밖에 없어. 이러면 장 기자님이 그냥 흥분할 수밖에 없어. <laughs> 그리고 좀 예? 장 기자님이 시원시원하게 얘기를 갖다가 잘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께서 좀 우리 방송을 좀 지켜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막 열불내게 막 어, 혈압을 높여서 방송을 했는데 어, 노딱 붙는 건 당연하잖아요.
<laughs>
<laughs> 노딱이 당연해. 그런데 노딱을 좀 그나마 풀 수 있으려면 좋아요가 우리들을 예.
아이고 왜 그렇게 우린 노딱이 많이 붙어요? 근데 진짜 아씨, 대놓고 붙더라.
그냥 내가 어떤 일이 있었는 줄 아세요? 내가 오늘 공개합니다. 제가 요즘에 비대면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인천대에서 학생들을 갖다 가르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학교에서 비대면 수업을, 수업을 권해가지고 이제 화상 수업, 실시간 화상 수업을 월요일마다, 그러니까 지난 월요일에 했어요.
네,
어제. 그 화상 수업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기 위해서는 미리, 아유 고창호아마님 감사합니다. 미리 방을 열어놔요. 열어놓고 그 링크를 딱 복사를 해서 학생들한테 먼저 쫙 뿌려야 돼.
음,
그렇지 않고 여러분들이 다 와가지고 내 수업을 들을 거 아니야.
음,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비공개 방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했는데 이 비공개 방을 만들고 썸네일 문화예술 행사기획 인천대 학생 모여라 요렇게만 붙여놨는데 노딱 붙었어.
음,
<laughs> 야 구글 너네 너무한 거 아니냐? 아유 뿌리 뿌리 쭈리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생각을 해봐. 인간적으로 아니 그냥 제목도 문화예술 행사기획
음,
인천대 학생들 모여라.
그러니까 근데
그리고 비공개 방이고 그리고 방에 수업 내용도 하나도 없어. 그냥 방만 열어놓은 거야.
<laughs>
링크 만들려고.
가만 보니까 나도 저 김성수님 옆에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강연아님 감사합니다. 예. <laughs>
<laughs>
야,
그, 어, 우리 주스 색깔도 노랗잖아요.
예, 야, 진짜.
<laughs>
아니 이런 식으로 노딱을 붙이니 우리가 견딜 수가 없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우리가 진짜 좋아요, 좋아요가 많이 붙어 있으면 나중에 그래도 사람들이 점검을 하고서 풀어줘요.
음, 음,
그리고 광고의 수익을 갖다가 볼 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께 멤버십 많이 들어오시라고 또 또 뭐 개인 아유 감사합니다 에스제이조님 이렇게 슈퍼챗이라든지 슈퍼 스티커라든지 혹은 또 후원 계좌라든지 이런 쪽으로 밀어줄 수밖에 없어요.
음.
그렇지 않으면 저희들이 너무너무 힘든 그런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 제대로 된 수사를 하는 모습은 뭐다? 무전? 일단은
이거는 수사가 필요 없어요.
기소를 해야 된다.
일단 기소예요. 아니, 지, 아니 조국 전 장관 부인 그 정경심 교수 같은 경우 수사 한 번 안 하고 소환 한 번 안 하고 바로 기소하지 않았습니까?
예.
아니 이거는 그때보다 증거가 더 많아요. 솔직히 말해서 정경심 교수 거는 나중에 싹 다 바꿨잖아요.
어, 공소 저 유지 공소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지금 시효가 다 되면 안 되잖아.
공소장 변경.
그럼 이 주 안에 기소하겠네? 한번 지켜봅시다 우리.
그러니까 그, 그 정경심 교수 거는 공소장 변경을 해야 될 정도로 엉터리를 해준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서도 뭐 증거가 확실해서 했다. 근데 이거는 그보다 훨씬 많아요.
사실은 되게 쉬워. 그리고 공소장 쓰기도 되게 쉬워. 그냥 쭉 이렇게 증거들이 다 혐의를 입증해 주거든.
아, 그러니까 이미 다 나왔다. 법정에 가가지고.
얘네들은 그 저 뭐야 표창장 때는 증거도 없었어. 그 흑백으로 돼 있는 거 그거 어디서 사진 찍혀 있는 거 그거 하나 갖고 기소를 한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말도 그게 사실 딱 그걸로 위조를 알아봤다는 게 정말 야 놀라워.
못 알아보지 당연히. <laughs> 아니 흑백으로 복사돼 있는 걸로 어떻게 위조를 알아봐.
아니 원래 위조를 한 다음에 흑백으로 만든 이유가 뭐예요? 위조를 했다는 게 티 안 나게 하려고 한 거 아닌가요?
그렇지, 숨기려고.
그러면은 흑백으로 돼 있다는 거는 이 뭐냐면 위조인지 아닌지 구분이 안 된다는 걸 의미하는데, 야,
당연하죠. 자, 그러면 지금 우리 장 기자님이 좀 도와주세요.
예, 예? 아 할까요?
어, 장 기자님이 공소장을 좀 만들어 드려.
그럴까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넣으면 된다.
음, 아,
공수, 공소장이 길 필요도 없어. 어, 공소장 일본주의에 의해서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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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와 있어.
그럼요.
그 잔고 증명서가 날짜가 다 나와 있는 거야.
아 그리고 그 이거는 허위이지요? 네! 라고 법정에서 진술을 했, 했지 않습니까? 자백을 했잖아요.
그럼요.
그러면 뭐 지금 뭔 수사가 필요해? 그냥 기소하면 되지. 자백까지 다 나왔는데 법정에서 했는데, 그리고 그거 가지고 확정 판결이 나버렸는데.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확정 판결도 나왔어. 그런데 이상해. 판결이 이상하게 나왔잖아.
일단 그렇죠. 그것도 한데. 예.
<laughs> 판결이 이상하게 나왔잖아.
<coughs>
그것도.
음.
어? 갑자기 장모님이 사라져버리는 그런 <laughs> 이상한 판결이 나와버려요.
음.
거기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수사를 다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 아무튼 자, 우리 어, 윤석열 총장의 장모님 더군다나 근데 여기에 좀 수사를 해야 될 필요가 하나 꼬여 있는 게 뭐냐면 그 윤석열 총장의 사모님께서 깊숙이 개입했다네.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의 부인 이분은 그 돈을 만들고 융통하는 데는 또 나름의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본인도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번 과정에서도 보면은 이제 그 어머니, 친정 어머니의 이런 자금 융통에 상당히 깊숙이 개입했다라는 정황이 나와요.
그래서 이름이 깊숙이로 바꿔야 된다고. <laughs> 아유, 센스 있는 분들 많으셔.
네.
지금 드립력이 장난 아니야. 예.
<laughs> 김숙희.
김건희가 아니라 깊숙이 <laughs> 이렇게 바꿔야 된대.
아.
예. 계속하시죠. 아유, 장숙인, 정숙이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계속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또 지금 그 전에 보면은 그 윤석열 총장 부인이 왜 그 주가 조작에 개입했다라는 그런 거 있지 않겠습니까?
음. 예, 개입했죠. 예.
그렇다고 본다면은 이것도 역시도 검찰의 빨리 수사가 필요하죠. 특히 이게 그 잔고증명서라는 게 이런 것들이 다 허위라고 한다면 공범일 가능성도 있는 거거든요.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당장 해야 되는 거는 공범일 가능성 여부 이 부분을 수사를 빨리 해야 되는데
그래서 사실상 이 정도라면 법알 모신 사람들이 봐도 좀 긴급히 구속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근데 자,
말 맞추고 증거인멸하고 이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한 가지 희망 희망적인 얘기는 하나 해드릴게요.
예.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걸 결국에 수사를 안 한다. 혹은 뭐 이걸 결국 기소를 안 한다.
예.
라고 한다면 이것이 바로 탄핵 사유가 됩니다. 검찰총장 탄핵 사유가 됩니다.
진짜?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예. 탄핵 사유가 되겠죠.
오, 탄핵 한번 해볼 수 있는 거야?
예, 이걸로 탄핵 사유가 됩니다. 그리고 검찰총장의 탄핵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과반수 찬성만 있으면 돼요.
근데 국회가 지금 예.
추석, 예, 추석에서 과반수 찬성만 있으면 돼요.
진짜? 한번 해볼 수 있겠네.
자,
그러면 비례연합정당을 만들어가지고 뭔가 어, 분위기를 갖다가 좀 서로가 좋게 만들어서 민생당도 거기 들어오고 신당도 뭐
아, 그 갑자기 후회가 되기 시작했네. 나 어제 출마를 해가지고 공약으로 그걸 내세우는 거 아니야. 윤석열 탄핵! 야, 당선 따놓은 건데. 와, 아깝다.
야 이미 끝났어.
끝났어요. 예.
어제 어제 사퇴를 써 어제 사표를 썼어야지.
<laughs> 그러게요.
어.
<laughs> 아깝다.
이거는 이거는 최강욱 비서관께 넌지시.
아씨. 네.
아니, 근데 그분은 이미 다 알고 있어.
알고 계시죠.
다 알고 있어.
예.
아, 법 전문가니까. 예.
그리고 뭐 탄핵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이걸로 감찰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럼요.
예. 모든 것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예.
예.
어 네.
일단 압승을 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이슈. 이거는 뭐 상대적으로 굉장히 그 간단한 이슈지만 우리가 언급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언급하고 가겠습니다. 자, 은혜강.
아, 정말.